안녕하세요, 브레입니다. 여러분은 격투 만화를 보신 적 있으신가요? 보통 만화 애니메이션 보시는 분들이라면 조금 접하기 어려운 장르 작품으로 흔히 많이 보는 이유가 판타지나 액션이 들어간 작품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국내에서도 인기 격투 만화라면 더파이팅이나 홀리랜드, 바키 이런 작품들이 있습니다만 요즘 한창 반응이 뜨거운 작품 하나 소개할까 합니다. 켄간 아슈라. 거대 기업 간의 분쟁, 기업을 대표하는 격투가들로 해결하는 제도가 옛날부터 전해져 온 세계관으로 이면의 존재, 권원회와 그 권원회의 회장 자리를 두고 벌이는 토너먼트 대회를 진행하는 스토리입니다. 주인공은 평범한 중년 직장인인 야마시타 카즈오로 회사 사장에게 호출당하게 되는데 그 전날 우연히 마주친 젊은 격투가 도키타 오마를 보살피는 임무를 받게 됩니다. 이들이 권원시와 토너먼트를 참가하게 되면서 성장하는 그들의 이야기를 다룹니다. 켄간 아슈라는 바키와 비슷한 구조의 작품이긴 하나 바키의 문제점을 보완한 작품으로 스토리 전개도 빠르며 떡밥에 관련된 문제들을 후반부에 가게 되면서 전부 풀리게 되는 장점이 많습니다. 개인적으로도 바키보다 훨씬 잘 만든 작품이라고 생각되네요. 현재 이 작품은 이천십구 년 칠월 삼십일일 애니메이션 방영 예정이긴 하나 투디 작화가 아니라 풀 쓰리디 작화로 만들어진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여기서 짚어야 될 문제가 쓰리디 작화라는 점입니다. 부분적으로도 쓰리디를 해도 평이 안 좋을 판에 풀 쓰리디라고 하니 거의 망할 거라는 건 안 봐도 뻔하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말하는 이유는 쓰리디로 성공한 애니메이션이 거의 없다는 점입니다. 한마디로 비유하자면 원작 만화 작품을 실사화하는 거랑 같은 수준이라고 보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개인적으로 원작의 재미를 애니로 망치지 않을까 걱정이 많습니다. 작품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원작으로 먼저 접해보시고 애니메이션 보시는 게 낫지 않을까 합니다. 일단 나오기도 전에 모르는 법이니 기다려봐야 할 것 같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